어, 맞아. 나 그리고 나 너네한테 할 얘기 또 있어. 야, 니들이 뭔데 넌 나가래. 내가 나가라고 한 것도 아닌데. 맨날 맨날 뭐 하면 넌 나. 이거 밈인 건 아는데 <laughs> 뭐만 하면 넌 나가라. <laughs> 넌 나가라. <laughs> 어! 왜 내보내? <laughs> 그래, 앞으로 넌 들어와라라고 해. 알았어. 넌 들어와라. <laughs>
밍턴님 보고 나가라 할 수는 없잖아요.
아니, 저게 밈, 밈일걸? 넌 나가라 이거가? 밈 아니야? 어딜 가든 다 저러고 있던데? 그러면 밈 아님? 그치, 눈치 챙겨 같은 느낌인데, 아, 이게 내가 너무 일반인의 시선에서 바라보고 있는 걸까? 아, 만약에 나는 누가 나한테 넌 나가라 이러면 존내 응, 응 <laughs> 하고 해서 나갈 것 같은데. <laughs> 그래서 진짜 나갈 것 같아서. <laughs> 아니, 그냥 장난인 건 아, 아, 밈이고 그냥 하는 말인 건 아는데 그냥 <laughs> 뭔가 말이 말이 섭섭하잖아. 그렇지 않아? 나만 그래?
진심인 애들은 귓말 보내니깐 뭐.
아, 귓말 보내? <laughs> 아, 귓말 보내? 귓말로 넌 나가라. <laughs> 뭐 그래? 아니 근데 시청자들한테 귓말 보내는 사람 은근 많대. <laughs> 약간 귓말로 넌 나가라 하는 거면 넌 나가라 이런 거 아니야? <laughs> 이, 이런 이런 거 아니야? 넌 나가라. 귀에다 그냥 소근소근 해주는 거네 진짜. 야, 근데 그것도 레전드긴 한데. 어? 저 누구 쳐내자고 귓말 왔는데? 문식해 공주님, 저 설립자 달고 계신 분 쳐내죠? 채팅창에 설립자 달고 있는 사람 한 명밖에 없는데. <laughs> 난 나가라. <laughs> 뭐, 왜 저래? <laughs> 야야야, 난 나가라. <laughs> 야, 넌 들어와라. 아유 진짜. <laughs> 넌 들어와라. <laughs> 악질천에. 야, 넌 들어와라. <laughs> 또라이 아니야 진짜. <laughs> 왜 저래? 아씨. <laughs> 아니 난 나가라 채팅 보존. <laughs> 너, 너 난 나가라 하려고 이거 나한테 일부러 보냈지? 난 나가라 드립 치고 싶어가지고 <laughs> 드립 찰지게 시키려고 찰, 찰지게 치려고 본인이 상황을 만들어버리네. 뭐임 진짜? 뭐야? <laughs> 진짜. 자, 파스타 챙겨가도록 해. <laughs> 파스타 가져가. 주워가 파스타. 아하, 이것도 파스타에 박제되고 싶어하고 잔뜩 박제되려고 이거 지금.